먼저 게임 프로그램 개발과 졸업 작품전을 축하합니다. 지난 2년 동안 성실과 인내로 모든 과정을 마치고 오늘 그 결실의 프로젝트를 발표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하며 학생 여러분들의 노고와 여러모로 학생들의 지도를 맡은 교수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2006년 학과가 설립되면서 신설과의 어려움과 숱한 고난을 극복하고 우수한 인재를 양성해서 사회에 내보내며 매년 국내 유명 대학원으로 진학자를 배출하고 있는 데 대해 학장으로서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사회는 창의력과 열정을 가지고 있는 소수에 의해서 좌우되는 사회가 될 것입니다. 게임 프로그램 개발과를 다니면서 습득했던 지식과 뜨거운 열정을 사회에 환원한다면 여러분도 우리나라 게임업계를 움직이는 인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어 의심치를 않습니다.
생산하고 싶은 유닛을 클릭한 후 뽑기 버튼을 누르면 처음에 이 위치에서 원하는 곳에 놓을 수 있습니다.
특별한 코드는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클릭을 해서 이렇게 캐릭터를 가지고 싶은 캐릭터를 클릭을 해서.
일단 기술적으로는 되게 많이 제가 성장을 한 걸 느껴요.
개인용으로 PC가 좀 많이 다 한 명씩 있는 거랑요. 그리고 교수님들이 저희 수업하는데 많은 자료랑 도움을 주셔가지고 좀 더 수업하는데 원활한 것 같아요.
앞으로 게임 산업이 크게 발전될 것 같아서요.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열정과 힘이 있는 게임 프로그램 개발과 파이팅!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힘! 게임 프로그램 개발과 화이팅!
I think it's time we blow this scene. Get everybody in the stuff together. Okay, 3, 2, 1, let's jam.
안녕하십니까. 서울호서 전문학교 게임 프로그램 개발과 졸업작품 전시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상훈입니다. 저희가 2년이란 기간 동안 열심히 공부하여 졸업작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2년 동안 열심히 공부하신 학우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준비한 전시회 기간 동안 모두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